14시즌 이즈를 템트리 정리할게요. 벤, 루시안, OR 칼리, OR 바루스. 내가 봤을 때 순서가 이렇게 이렇게인데 하위 tier에서는 여기 칼리 자리에 바루스를 넣어도 됩니다. 하위 tier에서는 루시안 바루스가 더 많이 나오고 칼리가 좀 안 나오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임무를 수락하지. 잠깐, 어디 가는 거라고?
템트리. 자, snowballing이 빠른 템포로서 연운을 갈시 라인전이랑 다 애매해졌습니다. 여러분 지금 광휘의 검 가격 올라가지고 집 갈 때 이제 늘 모이는 1100원이 안 모여. 1100원 X. 1100원으로 연운 광휘를 못 산다. 연운 광휘 못 삼. 1400원 필요. 그러면 이제 이걸 못 모아, 1400원을. 그리고 딜 로스 생겨. 라인전이 너무 약해져. 근데 소규모 교전이 많이 일어나고 소규모 초중반 snowballing이 너무 중요해져서 게임 자체가 첫 귀환에 이제 광휘의 검, potion, OR, long sword 추가로 삽니다. 그리고 라인전을 강하게 가져가요. 여기다가 삼중물약을 쓰면서 라클이랑 초반 라인전에 힘을 실어주고요. 그래서 힘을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수약탈자를 갑니다. 정수약탈자 이번엔 buff 됐어요. 연운을 버리고 정수약탈자로 mana를 챙겨. mana와 라인전을 둘 다 챙기는 거지. 연운을 안 가니까. 그러니까 정수약탈자, 그리고 벼락폭풍검이 개사기야. 벼락폭풍검이 그냥 계속 터지는데 slow 20%에다가 추가 딜 100이 그냥 계속 터져. 그냥 비전 쓰면 계속 충전돼. 비전 안 써도 빨리 충전돼. 이거 고정. 이거 고정. 여기다 신발 아이오니 가시고 아이오니아. 그 다음에 세릴다를 가세요. 세릴다를 안 좋다고 생각했는데 딜이 잘 나와. 그리고 솔직히 세릴다가 고점이 높아. 비싸니까 중후반 고점을 좀 챙길 수 있어. 이게 초반에만 세고 힘이 빠진단 말이지. 근데 세릴다가 좀 버텨주는 느낌. 그 다음에 상대가 탱커가 많다. 탱커 많다. 몰락이나 칠흑 둘 중 하나 섞고 탱커 안 많고 그냥 무난하다. 여기서 쇼진을 갑니다. 막템은 수호천사 아니면 요우무 아니면 밤끝. 상대 shield 많으면 독사, AP 많으면 멜모. 막템은 알아서 하시고 이 정도? 이 정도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고정으로 저렇게 가야 돼요. 자, 한번 가볼게요. 그 다음에 템트리가 또 몇 개가 있는데, 그래도 3위가 좋다는 친구들은 3일체 가. 왜냐면 3일체랑 플레이스타일이 좀 달라. 정수약탈자랑. 얼심? 얼심 별로야. 내가 봤을 때 이거 애초에 연운을 안 가서 딜 로스가 생겨요. 그래서 그냥 빨리빨리 굴려야 돼, 딜로. 그냥 딜찍노 해야 돼, 이 build는. 내가 봤을 때 얼심 build는 그냥 그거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얼심보다 얼심 좋은데 얼건을 써야 돼, 얼건. 그러니까 주문검으로 갈 수 있는 거. 얼건 build는 괜찮아. 상대 AD가 많고 무는 게 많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탱커가 별로 없어. 그러면 이제 뭐가 냐면 마나문해를 먼저, 그러니까 라인전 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쩔 수 없이 그거는 연운 광휘를 가야 되고, 연운 광희가 안 나면 뭐 연운 롱 소드 2개 사시고 광희 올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마나문해를 먼저 갑니다.
미래를 예측할 순 없어. 그래서 그때그때 창의적으로 하는 거지.
광희의 것만 섞고 마나문해를 먼저 가신 다음에 얼건, 마나문해 얼건, 그 다음에 몰락이나 세릴다 가면 돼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3코어로. 아, 또 그냥 세릴다 가. 세릴다 간 다음에 몰락 가. 그게 얼건 빌드. 얼건 빌드는 괜찮아. 얼건이 싸가지고. 일단 지금 제가 하는 빌드 이거 해볼게요. 지금 제가 템트리 정리한 거.
가엔나 키리비
미포가 안 맞았네? 카르마의 Q를.
라스리안 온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저거는. 해봐라. 플래시 뺐죠? 패시브 5stack 이즈는 제가 말씀드렸죠. 못 이깁니다. 플래시 5stack 이즈 못 이겨요. 첫 교환에 근데 1,000원이 안 모였으면 롱 소드 2개 가면 돼. 이것도 세. 롱 소드 2개 가시고 그냥 포션 사세요. 아, 이거를 못 쓰고 온 게 좀 아쉽네. 원래 3레벨 되면 이걸 쓴 다음에 돈 땡긴 다음에 집 가는데, 이게 뭐냐면 미니언을 빨리 밀 수 있고 추가 5피해를 줘서, 그리고 40골드를 획득해요. 1분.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라인 많을 때 그냥 어?
사 엘레사 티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좀 변수인데? 이거 싸워도 돼? 2대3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인 게 벨베스가 플래시를 그래도 잘 썼네요. 라클 확실히 조금 괜찮죠? 미니언에 추가 5 데미지 들어가니까. 이렇게 라인 많을 때 클리어용으로 좀 씁니다. 이렇게 40원 들어왔죠. 입금 완료. 봐봐요. mana가 딸리긴 하죠, 여러분. 이거 mana buff 먹었는데도 딸리는 거라서. 근데 뭐 이번에 mana 관련 버프를 많이 먹어서 이즈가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아주 괜찮아요. 제가 시원하게 쓰는 겁니다. 라인 박아놓고 지금 타이밍 좋을 때 집 갔고 템트리도 너무 잘 나왔죠. 개셉니다 이거 진짜 라인전. 어차피 정수 뜨면 mana 신경 안 써도 돼요. 맞아. 라인전에서 그냥 센 대신에 mana 좀 관리 잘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mana 관리를 잘 해보십시오, 여러분. 시야가 없어서 카르마 오면 갈게요. 아, 나 근데 미포 나오면 너무 thank you인데? 차라리 진짜 미포가 나와야 돼, 바루스보다. 또 이즈리얼은 미포궁 피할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그러니까 이즈가 상대하기 좋다는 거지. 다른 애들은 상대하기 어려울지도. 저 일단 영약 빨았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세죠 이즈리얼. 보이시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바로 영약반 이즈입니다, 여러분.
사 엘레사 티리.
적이 학살 중입니다. Triple kill.
지금 6렙 영약, 힘의 영약 빠른 거거든요. 적용영 능력치 20. 풍년의 영약 바로 챙기죠. 9렙 바로 찍어서. 풍년의 영약으로 비전 하나 더 찍으면 어떻게 되냐. 비전 16초. 비전이 원래 19초인데 3초나 줄어들어 얘들아. 9렙 때. 그러니까 snowballing을 더욱더욱 크게.
하나쯤 사주지.
보이십니까? 이게 이제 근본 어린이즈가 알려주는 템트리. 중반 딜로스 그냥 세릴다로 커버해야 돼. 그리고 딜로스는 솔직히 성장으로 커버하는 거임. 그냥 성장으로 커버하면 돼요 님들.
진정한 탐험가는
킬 먹으세요. 킬. 킬 먹으면 되잖아.
다들 나더러 영웅이라는데.
흔들리지 말아요.
물론 풀템전 가면 약합니다 이즈리얼. 풀템전 가기 전에 끝냅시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하고요.
라스리안 온디.
다시 들어갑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Q 맞춰주고요. Q 맞춰주고요. Q 맞춰주고요. 우리 팀이 잡겠죠?
흔들리지 말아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사 엘레사 티리비.
덱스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평화가 함께하시길.
보여드릴게요. 벼락폭풍검이 뭔지. 님들. 벼락폭풍검 진짜 개사기야. 그냥 100 추가 물리 피해 0.75 동안 20% 둔화.
흔들리지 말아요.
근데 돌진미 은신 쓰면 75% 더 빨리 쌓인다. 비전 쓰면 더 빨리 쌓입니다.
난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생중입니다.
뭐 어떻게 잡을 건데? 니가 날? 니가 감히? 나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잡을 수 있다 생각했어? 니코?
마무리.
너 빨린 거야 이 자식아. 세릴다가 나오나? 얘들아? 어딨어 세릴다? 항복했다. 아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컷!
승리!
이게 근본 이즈리얼이다. 나의 템트리 정리다 이게.